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 벌써 이거 뭐였지? 양말 꺼냈어요. 아무튼 저는 오늘 뭐를 할 거냐면은
오늘 너무 추워져가지고 손이 시렵더라고요, 출근할 때. 그래서 다운타운에 가서 장갑을 하나 살 거고, 제가 에이치앤엠에서 이쁜 그릇을 봤었거든요. 그때 살까 말까 하다가 안 샀는데 그걸 샀었어야 돼. 계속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사고 돌아올 예정이에요.
어, 뭐지? 이렇게 팔이 이렇게 우람해 보이지? 내가 이번 주에 너무 열심히 일했나? 아무튼 저는 그러면은 우선 씻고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쉣. 가야겠다 이제. 왠지 이렇게 입고 나가면 추울 것 같은데. 추울 것 같아도 어쩔 수 없어요. 비싼 돈 주고 샀는데 뽕 뽑아야지. 아무튼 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가방은 이걸로 선택했어요. 캐나다에서 캐-, 갖고 와서 짐만 차지하고 두 번째 드는 거예요. <laughs> 아무튼 저는 그러면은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결국 이 옷으로 밥 교환할 거예요. 십오 분. 여러분, 저는 쇼핑 갔다 왔고 지금 다시 사십 분이에요. 체력이 갑자기 훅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를 거의 못하고 빵 먹고 싶은데 빵도 못 사고 그냥 왔고, 오늘 산 걸 보여드리면 심지어 그릇을 세 건 샀는데 지하철에서 자다가 떨어뜨렸어요. <laughs> 이런 귀여운 간장종지 같은 거랑 이런 플레이트. 근데 안 깨졌네, 다행히. 엄청 크게 소리 났는데 쨍그랑 이랬는데.
이렇게 올려서 먹을 거예요. 그리고 옷을 제가 바꾸러 갔거든요. bodysuit예요. 아, 생각보다 불편해서 안 입을 것 같아가지고 반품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파이널 세일 제품이어가지고 반품이 안 된다네요.
반품이 원래, 아, 제가 이거 반품하려고 하는데 라고 했더니 여기는 반품이 안 되고 다 교환밖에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옷을 고른 건데 이게 안 된다고 하는데 이게 또 마음에 안 드는 거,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계략이었던 것 같은데 거기에 속아 넘어간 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귀여운 크롭 티셔츠를 샀답니다. 날씨가 이래요. 진짜 가을, 청명한 가을 느낌이에요. 오늘 날씨 진짜 너무 좋아요. 딱 한국 가을 날씨. 이런 날 한강 가서 뿌링클 먹어야 되는데 한 번도 한강 가서 뿌링클 먹어본 적은 없지만. 여러분, 오늘 점심 핵불닭볶음면이고 이거는 주먹밥을 했는데 음, 다시는 안 해먹을 거예요. 귀찮아 죽겠어. 아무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요일. 지금 어디를 가냐면 할로윈. 그래서 오늘 친구랑 만나기로 했어요. 할로윈을 즐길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제가 어제 밤 늦게 와가지고 힘들어 죽겠어요 진짜. 근데 지금 분장할 것도 안 샀고 옷 할 것도 안 샀어요. 그래서 친구를 만나서 준비를 해야 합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는 그러면 가보도록 할게요. 아, 나도 호박 깎고 싶어. 아, 이거 진짜 예쁘다. 거의 다 왔어. 저 가려져서 안 보여.
안 보여?
너 봤어? 나 안 봤어, 사실.
나 봤어.
<laughs> 너 봤어? 나 안 봤어. 나 뭐 한, 한두 개 정도 본 것 같아, 에피소드.
진짜.
이런 것도 돼 있네. 영업은 안 하나 보다.
어, 아니야, 하는데?
어, 진짜 그러네? 나 비켜야겠어. 우와. 우와. 자연스럽게 끌리는 치킨. 어, 니거 옆에 있을 거 내 거 왜 이렇게 소박해 보이냐?
Onion rings.
아, 오케이, thank you. 그거 그거 빼면 써, 쓰러질 것 같은데?
그럼 이거 이거 들고 뭐. 와, 이거 없어도
음,
This crunch cheeseburger. Anything else?
아, 개커.
<laughs> 이거 어떻게 먹냐?
Soda?
이게 진짜 안 잘려!
Yeah, sure. Uh, we'll be ready in ten minutes. I just wanted to make sure, are you calling the queen location?
아니야, try 해보는 거야.
This is location, right?
단면을 볼래? Mushroom? 이런 거야.
왜?
왜? 야, 나 줘. 내가 먹을게. 튀긴 것도 못 먹어? 싫어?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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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하일 못 먹을 것 같아.
뭐?
이것도 양이 많아, 많아가지고. 너무 예쁘다, 하늘도, 오늘. 어, patio에서 먹으면 좋겠다.
패티에서 먹자.
그러자.
자리 없는 거.
네. 거의 열정, 이 정도면 거의 여기 광고 찍는 거 아니냐는.
목숨 걸어.
<laughs> 목숨 걸었어. 살 것 같다. 이거 먹고 맛있으면 그 마차도 먹어야지.
살 것 같. 오늘?
응.
언니 오늘 완전 작정했는데?
아, 이거 없으면 누구랑 먹어?
혼자. <laughs> 아니야, 혼자 언니 충분히 가능해.
혼자 여기까지 와가지고.
응, 유튜버를, 위- 유튜브를 위해.
아,
초코는 대신하세요.
음, 맛있어. 약간 초코 이런 느낌이야.
길어?
<laughs>
<laughs> 개웃겨, 좀.
오, 어, 성수동 느낌 그거.
이게 더 나? 어떤 게 더 나? 어, 지독한 한국인.
<laughs> 방금 <laughs> 성수동 느낌이야 지금 방금. 야, 이거 진짜 맛있다. 레몬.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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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원해, 시원. 알지?
이게 먹는 건가 봐. 뭐 들어갈까 그냥? 사진 다 찍었으니까?
가자. 인스타에 한번 올려봐.
얍.
여기 와.
진짜 잘했다. 오, 근데 진짜 잘했다. 나 진짜 잘했어. 어, 진짜 잘했다. 저 사람 봐. 공작, 공작이야.
<laughs> 너 내 유튜브에 나오는 거 알지? 와. 왜?
나 너무 헷갈려.
못 먹을 정도는 아닌데 그냥 맛이 없어. Honey, 바닐라 honey. 아, 다리 쥐난다. 어, 나 요즘에 다리 쥐 엄청 많이 나.
왜? 혈액순환이 순환이 잘 안 되나 요즘?
어, 혈액순환이 안 되는 것 같아. 맛있다. 너 마셔.
나 못 마실 것 같아. 이거. 언니, 나 이거 그대로 들어갈 것 같아. 이 색소가. 내 입에 이거랑 같이 마시면 아직 다 안 굳어서.
눈 좀 더 진하게 하고 올까?
좀 더 진하게. 진짜 언니 유튜브에 박제되나요?
아, 네, 확대됩니다. 이 강도가 약해, 이 정도면은? 머리를, 머리가 너무 정갈한가? <laughs> 아까 그 마약한 사람 진짜 할로윈이었어. <laughs> 진짜 주사기가 있다니.
<laughs> 아, 은근 그 사람도 컨셉, 컨셉일 수도 있어.
아니야, 아니야. 그 사람 컨셉 아니 그 사람 진짜 그거였어.
<laughs> 일부러. 어, 깜짝아. 옷게임 개 많아.
오. <laughs> 완전 인싸야.
안 땡겨.
아, 맛있겠다. 그 이렇게 보, 이렇게 그냥 구경하는 건가 봐. 기가 빨렸어, 너무 힘들어. 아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일주일 넘게 할로윈 이후로 처음 영상을 켜는 것 같아요. 할로윈 끝나고 거의 좀비처럼 이번 주를 보내고 오늘 금요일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끝나고 뭐를 좀 할까 해가지고 카메라를 켰어요. 뭘 할지는 아직 안 정했어요. 그리고 일주일 동안 제가 <laughs> 떡볶이를 먹었더니 얼굴이 이렇게 부어버렸네요. <laughs> 일주일 내내 저녁으로 먹었거든요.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갈 수 있어.
원래 보통 구 도면 그렇게 안 춥거든? 근데 개 추운 거야 진짜. 응, 그냥 안 사왔어. 음, 맛있다. 근데?
구도, 구도 나가지고 먹은 게 처음이었어.
아, 여기? 음, 음, 청국떡가 진짜 맛있는데.
어떤데, 소스가?
음, 이런 거야.
이렇게 묽어, 좀?
음. 아, 묽지 않고 이런 거야.
어. 돌릴까?
실례합니다. 저 나가사키 짬뽕 드릴게요.
음, 저 주세요.
조심하세요.
네. 음, 짱 많다.
네, 두 개 주세요.
나 비주얼 미쳤다 진짜. 캐나다 떠나시니까 이제 필요 없으신가 봐요. <laughs>
근데 한국
음. 정채원과의 마지막 날. <laughs>
아잉. 어, 나오나?
어, 내가 다 가리고 있어, 이렇게. 너 뭐 시켰다 할 때? 타로.
사, 사, 사고타로.
어, 사부타로. 나는 그냥 밀크티. 엉엉. 엉엉 엉엉. 같이 있자고 해놓고 먼저 떠나고. 한 명 살아야지요.
하나. 아, 한 명은 살아야죠. <laughs> 나 이거 하려다 말았는데, 그 멘트.
<laughs> 나쁜 년.
다시 해줄게, 내가.
너 그런 말 안 해도 어차피 내가 자막으로 넣을 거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다운타운을 갔다 왔고 산 거를 자랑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우선 오늘 가서 이 fluffy한 뭐라고 해야지? 자켓을 샀어요. 이게 타미 건데 가격표에 백사십 불이라고 적혀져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위너스에서 삼십구 불에 파는 거예요. 그래서 사야, 사야겠어요? 안 사야겠어요? 사야 되지. 그래가지고 이걸 샀고 게다가 심지어 핑크색이어가지고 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 사실 저 위너스 간 이유가 팩을 사러 간 거였거든요. 왜냐면 제가 그 전에 이 팩을 사서 썼는데 꽤 좋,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 카렌듈라? 이 버전을 사봤어요. 어제 못, 못 보여드렸는데 제가 록식당에서 뭐를 좀 샀어요. 이거랑 이거를 샀어요. 칠십 불을 넘으면은 이십 불을 할인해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이것만 샀었거든요. 이게 사십오 불인데. 그래서 뭐 이십오 불을 더 맞춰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딱 이십오 불이라서 이걸 갖고 왔어요. 이것도 제가 써본 거고 이건 제가 처음 써보는 거거든요. 이거는 아, 까꾸리 웃었네. 이거는 그 이십 퍼센트만 제가 썼었어요. 근데 이건 이십오 퍼센트로 좀 더 오일리하다고, 그래서 겨울에 더 좋다고 그러던 거예요. 건조할 때. 그래서 이거랑 이거를 샀어요. 근데 회사에서는 이거를 쓰고, 왜냐면은 회사, 회사에서 이걸, 이걸 쓰기 조금 부담스러워가지고 집에선 이걸 쓰고 회사에선 이걸 쓰려고 샀어요. 어, 향 너무 좋아. 향 너무 좋아요. 아무튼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제 한 목도리도 하고 나가요. 근데 이게 진짜 생각보다 엄청 부드럽고 따뜻하고 색깔이 너무 이뻐요. 음, 아무튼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는 말을 몇 번째 하는지 모르겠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오늘 외출을 하려고 준비를 다 마친 상태예요. 제가 co-op을 시작한 지 지금 삼 개월이 지났고 한 달이 남았는데 어, 제 사수가 이제 곧 떠나거든요. 사수가 여기 잠시 있는 거여가지고 이제 곧 본인의 국가로 돌아가세요. 그래가지고 이번 주가 같이 일하는 마지막 주여가지고 오늘 바에서 마지막 파티를 하기 위해서 나가야 돼요. 그래서 오늘 일곱 시였는데 그 전에 사실 어제가 블랙 프라이데이, 블랙 프라이데이였거든요. 근데 제가 <laughs> 너무 피곤하고 너무 추워가지고 오래 못 가겠는 거예요. 일이 끝나고. 그래가지고 집에 왔고 오늘 늦었지만 한번 가보자 해서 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돈을 엄청 쓰고 왔어요. 그래서 우선 처음 보여드릴 옷은 바로 이거. 자라에서 이 니트를 하나 샀고 전체적인 착장은 제가 영상으로 옆에 띄워드릴게요. 아무것도 안 사고 나가야지 이러고 나가는데 보라색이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한번 봤죠. 근데 딱 두 장 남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봤는데 사실 막 그렇게 이뻐 보이진 않았어요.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한번 그냥 사자. 어차피 뭐 이런 색깔의 니트도 없는데 따뜻해 보이고 좋은데 뭐 이러고선 샀어요. 티셔츠예요. 이거는 오십팔 불? 그 정도였고 아마 한국 돈으로 하면 사만 구천 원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보는 밑에다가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뭐를 샀냐? 왜냐면 샀으면 또 자랑을 해야 되잖아요. 여기가 이 브랜드가 좀 한국 스타일의 옷을 많이 팔더라고요. 근데 캐나다 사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여기 옷이 딱히 이쁜 데가 별로 없어요. 근데 여기는 오크 플러스 포트? 라는 곳이에요. 여기서 항상 자, 그 뭐였지? 구경을 하는데 가격대가 조금 자라보다는 있는 편이어가지고 안 샀거든요. 근데 오늘 삼십 퍼센트 세일한다고 해서 봤는데 이런 뭐랄까 되게 부드러운 느낌의 니트? 롱한 기장이거든요, 조금. 그리고 여기는 조금 와이드하고 이것도 착장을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육십팔 불인데 사십팔 불에 샀어요. 사십팔 불에 샀고 그리고 한 개 더 비슷한 걸 샀는데 사실 이거를 보고 아 이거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딴 데 보고 구경하다가 아 이거 그냥 사야겠다 이러고 돌아와서 이거를 찾는 도중에 어떤 옷을 발견을 하게 돼요. 이 옷이에요. 가디건인데 약간 엄청 얇은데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약간 베이지, 연한 핑크, 그레이가 섞여있는 원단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되게 되게 부드럽고 엄청 얇긴 하지만 너무 이쁘더라고요. 오십팔 불이거든요, 이게. 근데 이거는 십칠 불 할인받아가지고 사십 일 불. 착장을 한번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못해요. 왜냐면은 일곱 시가 약속인데 지금이 여섯 시거든요. 그리고 대망의 뭘 샀냐. 제가 어제 출근을 하고 집에, 아니, 퇴근을 하고 집에 오다가 진짜 발이 동상걸려서 뒤질 뻔한 거예요. 진짜 너무 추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빡쳐가지고 샀어요. 오늘. 어그를 샀습니다. 어그를 산 이유는 원래 그 전형적인 어그 모양 있잖아요. 그거를 사고 싶었는데 하, 그거 근데 또 그 뭐지? 코디하기가 되게 하, 애매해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무지 디자인의 앵클 부츠 같은 스타일을 사야겠다. waterproof 되는 거. 왜냐면 여기 눈이 자주 오니까. 그런데 이런 고무 재질의 슈즈를 발견을 하게 돼요. 사실 살 생각은 없었어요. 그냥 신어만 봤어요. 근데 세일이기도 하다니까 그냥 본 것도 있기도 하고, 그리고 저희 엄마가 이 밑에가 고무가 아니면 축 미끌린다고 고무인 걸 사라 그랬거든요. 근데 이게 고무인 거예요. 왜냐면 이게 고무니까. 칠십오 불이다. 칠십오 불인데 십이, 십오 퍼센트 디스카운트 해서 칠십이 불. 그래서 오늘 이걸 신고 나갈 거예요. 근데 이게 여기 안, 여기까지 다 털이 아니고 이 안에만, 바닥만 털이에요. 그래도 아마 따뜻할 거야. 꼭 마지막으로 여기서 또 하나를 샀어요. 뭘 샀냐면 지갑을 샀어요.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한다 그래서 아, 한국에서 올 때 이 지갑을 갖고 왔거든요. 근데 아무리 제가 학생이라지만 이것만 들고 다니기가 너무 좀 그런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좀 사람답게 지갑을 하나 들고 다니자. 사실 그리고 저는 와치를 쓰니까 지갑을 들고 다닐 일이 딱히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근데 그래도 한번 샀어요. 지갑을 아예 안 쓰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딱히 뭐 없어요. 엄청 얇은 여기 그냥 주머니 조그만한 의미 없는 그런 거 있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카드 한 네 장, 그리고 지폐 넣는 거. 아무튼 저는 그러면은 갈 준비를 빨리 해볼게요. 왜냐면 늦었어. 여러분, 저는 준비를 다 마쳤고 가볼 거예요. 이건 핸드메이드 코트인데 안에 패딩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괜찮을 거고, 신발은 아까 보여드린 시-, 슈즈입니다. 이 정도로 입으면 춥지는 않을 거예요. 아무튼 늦었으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Welcome to Mexico. Go ahead. There we go. Go. Vamos. The dough, the way the water over here is disaster.
진짜 눈이 징하게 와요. 징하게. 하루 종일 오는 것 같아요, 어제부터. 사실 라면을 먹고 싶은데 라면 먹고, 먹으러 가기 싫어가지고 브리또를 시킨 건데 브리또를 먹고 라면 또 먹을 가능성이 농후해요. 근데 먹고 청소하고 장 보고. 어떻게 잘라야 잘 잘랐다고. 이런 비주얼입니다. 음, 맛있는데 소스가 몰린 느낌?